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백 넉 점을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 이 넉 점을 잡은, 잡는 순간에 잡혀있던 흑 여섯 점이 살아나게 되죠. 하지만 보시다시피 백이 안형을 귀쪽에서 좀 풍부하게 이미 확보를 하고 있어서 수상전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실전에서 나왔을, 실전에서 나왔을 때 놓치고 그냥 지나칠 어, 확률이 높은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한번 수읽기를 해보셔서 묘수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음, 우선 이 형태는 알기 쉽게 이 자리를 막아가면 당연히 백이 두 집을 내면서 살면서 흑 전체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일감은 단연 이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치중을 가면서 네, 백이 안형을 없애는 수죠. 백이 어느 수라도 응수를 해준다면 흑이 막아가서 이 두 수가 되고요. 흑은 세 수가 되기 때문에 수상전에서 이길 수가 있죠. 이 반대쪽으로 받아주는 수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라서 막아간 다음에 단수를 치게 되면 수상전에서 흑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진행이 될 것 같지만 여기서는 백이 이 자리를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뒤쪽으로 수를 메우는 수가 준비된 묘수입니다. 흑이 막아가면 뒤쪽으로 막고요. 끊어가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단수 하나 쳐두고 뒤로 막아가니까 네, 이 석점이 떨어지면서 전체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치중 갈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수가 지금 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바로 이렇게 수를 메어버리면은 네, 흑이 수가 굉장히 없죠. 이런 식으로 쉽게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굉장히 처음 실전에서 본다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치중 가는 수도 안 되고 막아서, 그렇다고 백이 이 자리를 오면은 두 집을 내고 살면 그냥 자연스럽게 흑이 죽는 건데, 어떻게 이걸 이 돌을 잡아야 되냐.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네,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한눈엔 들어오기 어려운 수인데 일단 이 수의 의도는 타이트하게 백의 활로를 한 수라도 더 막아가서 수상전을 이기겠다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그냥 뒤쪽으로 수를 메우면 이제는 다르죠. 흑이 수를 메우면서 수상전에서 쉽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손을 뺄 수는 없고 이 수에 대한 응수를 해야 돼요. 첫 번째로 안쪽으로 막아가는 수는 흑이 이렇게 가만히 늘어둬서 네, 지금 지원군이 위쪽에 준비하고 있죠. 얼마 나가지 못하고 봉쇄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네, 또 흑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안쪽으로 두는 수는 실패고요. 바깥쪽으로 나가거나 잡거나 해야 되는데 일단 잡는 수 먼저 보겠습니다. 당연히 안쪽으로 파고들고요. 끊어가면 또 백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 약점을 받아주면은 뒤에서 이어가서 역시나 수상전에서 흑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두 점을 잡는 것은 흑이 손을 빼도 돼요. 심지어 손을 빼도 백이 들어올 때 그 다음에 끊어가도 먹여쳐서 이것도 수가 빠릅니다. 그래서 흑 백은 이 자체로 그냥 죽어있는 형태가 됩니다. 굉장히 절묘하죠. 여기서 손을 빼도 네, 백이 사는 수가 없습니다. 때려도 찝어가서 흑이 수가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나가는 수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여기서도 흑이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다 두어 놓고 다시 이 자리를 두어 간다면 아까 같은 모양이 반복이 돼요. 이런 식으로 뒤를 메꿔서. 그래서 이 형태의 핵심은 백의 활로를 계속 타이트하게 막아가는 데 있는데요. 이 넉점의 활로를 막아가는 수가 이 수 아니면 이 수밖에 없는데 위로 두는 수는 알기 쉽게 백이 두 집을 내면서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밑에, 밑에 이렇게 기어서 두는 수가 정답이 되겠죠. 아, 하지만 이 모양은 아까랑 다르게 이 두 점이 잡혀서 어, 그 백이 오히려 더 크게 산 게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절묘하게 오로 안쪽을 파고들면은 백의 수는 두 수가 되고요. 안쪽에서도 둘 수가 없습니다. 가령 바깥쪽으로 둔다면 끊어가서 수상전을 이기니까 백이 다른 수, 석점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젠 보이시나요? 이 자리를 끊어놓고 석점 일, 석점을 따낼 때 가운데 자리를 치중을 가면 네, 백은 계속 두 수에 머물러 있습니다. 흑은 세 수인데 이어주면 손 빼도 되고요. 뒤로 메꿔주면 또 안쪽으로 이렇게 먹여치면서 네, 수를 줄여갑니다. 그래서 수순은 총 열세 수까지 진행이 되지만 이 첫 번째 수, 흑이 이 자리를 오는 순간부터 백은 계속 수가 두 수에서 머물게 됩니다. 흑은 세 수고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상대방의 활로를 조여가면서 네, 수순이 좀 길지만 이런 식으로 수상전에서 이기는 수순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독특하죠. 실전에 나왔을 때 과연 이렇게 붙여서 이 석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를 읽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래도 이 형세를 역전하기 위해서 뭔가 묘수가 없을까 고민을 할 때 한 번쯤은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맥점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어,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